XRP 홀더면 지금 절대 지나칠 수 없는 절대절명의 순간임. 리플의 현재 상황은 한화 기준으로는 사천 원대 위에서 하락세가 주춤거리면서 지금 마무리가 돼가는 것 같지만 달러 기준으로 삼 달러 주요 저항선에서 힘겨운 싸움을 이어가고 있음. 물론 대량의 롱 포지션이 청산된 후에 삼 달러 선을 지켜내면서 주요 지지선을 어렵게 지키고는 있다만 이 삼 달러 지지선이 무너지게 되면 이 점 이사 달러까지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져 있음. 이게 한화로 대략 삼천백 원 언저리라서 현재 가격보다 무려 이십오 퍼센트 이상의 조정이 나올 수가 있다는 뜻임. 이러면 개미들 완전히 패닉에 빠지게 되겠지. 그런데 핵심은 이 이후에 리플은 시월, 십일월 지금 이티에프 그리고 리플 세계 최대 행사인 스웰 이공이오까지 호재가 줄줄이 사탕이라 리플 불장이 예정되어 있다는 것임. 그러면 이번 조정은 당연한 기술적 조정을 빙자한 공포로 인한 개미 털기가 될 가능성이 구십구 퍼센트라는 거다. 내가 이 이야기를 해주는 이유는 가장 똑똑한 투자가 뭐야? 쌀 때 사서 비쌀 때 판다지. 단타하는 사람들은 무조건 매도 시점 잡아서 매도한 후에 조정 들어가면 이십오 퍼센트 밑에서 다시 재매수했을 때 수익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수가 있다는 뜻이야. 내가 사 년째 쫓아서 매매하는 고래가 리플을 칠월 익절 후 재진입해서 지금 계속 홀딩하고 있기 때문에 나도 리플 일단 보유하고 있지만 고래가 셀, 즉 매도 알림이 지표에서 뜨면 난 무조건 리플 정리하고 재진입각 잡을 거임. 이런 방식으로 지금 사 년째 계속 돈 벌고 있는 거고 육, 칠월에는 좀 잘 됐었다. 지금 리플 말뿐만이 아니라 진짜 중요한 변곡점에 있으니 만약 리플 홀더라면 고래 지표 꼭 참고해서 고래가 어떤 방향성 보는지 실시간으로 체크해보길 바람. 고래 지표 알람 설정 해놓으면 고래가 매수할 때 buy, 매도할 때 셀 알람이 울리니까 각자 할 일 하면서도 아마 큰 도움 될 거야. 고래 추적 지표 내 차트 적용시키는 방법 내가 채널 소개에 링크 달아놨으니까 가져가서 수익 나면 인간적으로 좋아요랑 구독은 눌러주자.